오늘은 다른 유튜버들과 콜라보를 하기로 했어요.
필 굿즈 프로젝트, 굿즈를 만드는 건데 신박하면서도 실용성이 있어야 한다고 들었어요.
아, 실용적인 굿즈 발명은 자신 있어요. <laughs>
저희는 살짝 실용적인 거를 준비해 오셨는데 뭔지 한번 설명해 주시죠.
네, 저는 기본적으로
이걸로 다 파괴해버리려고요? <laughs> 어이, 아직 말하지 말라고 했잖아.
좋을 것 같네요. 진짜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어, 저는 아이템 선정하기가 참 쉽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아, 일단은
맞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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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
오, 아이디어가 엄청난데요.
아, 저, 저희는 그냥 컵을 만들려고요.
여기서 일 등만 굿즈화가 될 수 있습니다.
선의의 경쟁 한번.
네, 선의의 경쟁 삐지지 않기.
네, 다들 안전 작업하세요. 안녕.
와, 공대생분들은 역시 굉장하네요. 우린 이런 거나 만들려고 했는데 어떡하죠?
안녕하세요, 컵이에요. 곧 일 등 하겠습니다.
다시 만들어야 될 듯.
이렇게 된 거 컵 중에 제일 화려한 컵을 만들어야겠어요.
내가 편의점에 딱 깔려서 이렇게 판매를.
시끄러! 예! 그래, 샴페인 타워를 만드는 거예요.
샴페인 타워란 바로 잔을 쌓아서 엄청 비싼 술을 부어서 먹는 문화다.
아, 이게 아니고? 잔을 쓰리디 모델링해요. 어릴 때 아이클레이 학원에 다녀서 이런 건 자신 있어요. 평범한 샴페인 타워로 보이지만 이게 통째로 한 잔이에요. 이렇게 마시는 거죠.
Feel good.
필굿 한 캔이 딱 들어가는 용량이랍니다. 이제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을 하면 쓰리디 프린터 없어.
거기가 있잖아.
설마 거기?
미대생 주제에 여기까지 오다니 제법이군요.
풋내기가 어딜?
여기 범인만의 공간이라고!
너무 무서워.
여기 앉으시던가!
쓰리디 프린터는 이렇게 쓰는 거라고요!
여기 과자도 먹든지 해!
자, 완성됐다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올게요.
이제 이 샴페인 타워로 엄청 화려하게 술을 마실 거예요. 그런데 이 샴페인 타워 잔에 비해 나 좀 구리지 않아?
이 잔에 어울리는 사람이 되려면.
그래, 부자야!
우리가 어떻게든 부자가 되는 거야!
근데 우린 부자가 되는 법을 몰라.
응, 그리고 난 똥처럼 생겼어.
아이고, 까당다.
괜찮으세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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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고맙네, 착한 청년들이여. 이건 선물이라네. 사양하지 말고 받게나.
아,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도 이제 부자가 될 수 있어. 가자.
우와, 부잣집은 이렇게 생겼구나.
와, 대박인데? 여기 친구도 부르자. 근데 친구가 집만 좋고 우리는 너무 구려서 실망하면 어떡하죠? 우리도 좀 꾸며볼까?
왔구나, 서미.
이리 들어오도록 해.
아, 이게 뭐야. 서미는 처음 앉아보는 의자일 거야.
어.
아, 우리가 멋진 곳에서 술을 마시고 싶어서 너를 불렀는데 부자처럼 꾸밀려다 좀 몰입을 해서 이렇게 됐어.
뭐가 됐어?
<laughs> 그건 그렇고 나 이번에 한남더힐로 이사가.
오, 주민 hi.
네?
어, 그러고 보니까 오비 맥주? 내가 인수했거든, 그저께.
예. 그럼 이렇게 된 거 다 같이 술이나 마실까? 너 같은 서민은 본 적도 없는 고급 술이지. 아, 육십 년산 이 집에서 가장 비싼 술이야.
집이야.
아, 서민 가까이 와봐.
이런 술은 처음 볼 거야.
아, 뭐야?
필굿.
육십 년산이라고.
맛이 어때?
맥주 맛이 난데.
할 말을 잃었나 보네. 귀여워.
어이, 서민. 술만 마시니까 뭔가 아쉽지 않아?
아, 저 진짜 뭐지?
너 같은 건 한 번도 먹어본 적 없는 고급 안주를 준비했어.
아이씨, 이거 왜 안주였어?
부라는 게 뭔지 보여주지!
아, 뭐야!
고급 안주 세트.
아, 서민, 이거 본 적 있어?
아, 네.
어디서, 어디서 봤다는 거야? 어디서? 본 적 있다고? 생각보다 교양 있는 여자인가?
아, 나 뭐 한 거 지금.
그런데 참외, 비욘세 좋아해?
어.
내가 소개시켜줄까?
어, 어떡해.
참외, 참외. 석유? 석유 좋아해?
아니, 아니요.
석유, 석유, 석유 나오는 거 보고 싶지 않아?
석유 왜 이렇게 많이 말해? 아, 오지 마.
참외는 내 여자다.
너도?
내 여자다! 내 여자!
기획서를 한 세 번 정도 엎었나? 이런 컨셉이 됐어. 컨셉 완전히 몸에 익지 않았어.
우리
지금 상당히 무리하고 있어. 나는 석유 부자란 컨셉인데 석유 부자 뭔지 잘 모르거든.
그래서 아까부터 그냥 석유, 석유 먹을래? 이런 식으로 하고 있어. 다시 싸워야겠다.
A few moments later.
자면 될 거야!
이러지 마, 이러지 말고 그걸로 승부를 내자.
부자가 되자.
그들은 자매를 차지하기 위해 목숨을 건 대결을 시작한다.
자매도 자매해야 한다.
나는 왜 한 거야?
이 부자가 되자는 우리끼리 게임을 해서 진 사람이 여기서 미션 카드를 뽑아서 수행하는 거야. 알겠어?
네.
첫 번째 게임은 I am ground야. <laughs> 너무 뭔데? I am ground 자기소개하기. 똥!
쓰레기걸.
I am ground 인수하면서 말하기. 오비 맥주.
백악관.
어, 어.
없다고?
네가 졌어.
아니.
카드 뽑아.
친구들 서민이라고 부르기.
이게 뭐야?
그 카드가 싫으면 이것도 있는데.
아씨, 이런 게 왜 있는 거야?
나한테 서민이라고 해봐.
아씨, 왜 이렇게 서태지를 서민.
그 다음 게임은 서로 궁금한 걸 질문하는 게임이야.
아, 싫어.
대답을 못하면 이걸 마셔야 돼. 나부터 하지. 아. 똥. 여기서 진정으로 사랑하는 여인이 있다.
어.
Yes.
그럼 내가 질문할 차례인가? 이 중에 목숨을 바쳐 지키고 싶은 여자가 있다.
Yes.
아, 싫어.
그럼 나는 자매한테 질문을 할게. 둘 중에 한 명을 골라야 한다면?
뭘 왜 고른데?
결혼해야 한다면?
아. 어. 카드 왜 고른 거지? 아, 싫어.
둘 중에 한 명을 골라야 한다면?
왜, 왜, 왜 던져? 왜 던져? 왜 던져? 왜 던져?
딴 거 뽑을래.
나는 이 몸은.
빨리 빨리 자기소개를 해봐. 넌 누구지?
이 몸은 자매.
그럼 세 번째 게임을 시작할까? 세 번째 게임은 빼빼로 게임이야.
아, 싫어.
네.
그런데 빼빼로 같은 건 우리 먹어본 적 없잖아.
솔직히 말하면 그게 뭔지 잘 몰라. 난 스스로 뭘 사본 적이 별로 없거든. 그래도 널 만나고 싶어서 일단 사왔는데.
어.
이거 맞지? 빼빼로. <laughs> 이걸로 지금부터 빼빼로 게임.
자매, 자매랑 나랑 같이 가. 자매랑 나랑 나 아니야, 나랑 할 거야. 나랑 할 거야.
나랑 이걸로 빼빼로 게임 할 거야.
자매, 이거 좋아.
너무 짧잖아. 내가 졌다. 아니, 이 몸이 졌다.
그럼 카드를 뽑아. 찻, 아쉽군.
영어 단어 한 개 섞어서 말하기.
오, 좋은 카드가 나왔잖아.
어렵겠다. Difficult 하다. 이렇게 하라고.
어, 나 영어 모르겠네. 홈 가고 싶다.
개웃기다.
어라? 이게 나? 서민들은 잘 모르겠지만 오늘 같은 날은 특별한 술을 드링크 해줘야 돼. 가져와!
예! 가져올게요! 필굿세븐 가져왔습니다요! 강남 건물 한 채보다 더 비싸다는 국내 최초 칠 퍼센트 고도수 깔끔한 맛을 자랑한다는 그 필굿세븐!
진정한 부자는 자매였군!
건배합시다.
건배!
정말 좋은 잔이다.
안녕 쓰레기, 안녕 쓰레기, 다시 쓸 수 있어. 리사이클 쓰레기. 쓰레 쓰레 쓰레레레랭.